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대기 중. 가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듣고
준비됐습니다.
송이?
있습니다. 명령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오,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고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준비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뭔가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명령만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발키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치겠는데요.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출하신 분.
갑니다. 목표 설정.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작업 끝.
여부가 있겠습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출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 확인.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업 끝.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바로 이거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합니다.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